친구가 많이 아프다. 겨울이 오기 전에 친구에게 독감 예방주사를 맞으라고 말했었다. 결과적으로 보면 코로나 증세는 소문과는 달리 일반 감기 수준이라 정부가 시스템적으로 중환자를 양성할 목적으로 치료를 막고 방치해 결국 중환자가 되어야만 치료를 시작하지만, 독감은 바로 치료를 시작해도 매년 3,000명 이상 사망할 정도로 위험하고 독감에 걸리면 죽을 만큼 아프다고 말해주었는데도 친구는 독감 백신을 맞지 않았다. 그동안은 독감에 걸려도 병원에 가면 금방 회복되었기 때문에 독감 위험성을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지만 독감은 정말 위험하다. 지금 친구 부부가 거의 혼수 상태이다. 다음 주엔 바쁜 일이 있다고 하니 어서 털고 일어나야 할 텐데 걱정이다. 사람들 중에는 자신이 믿고 싶은 상황에 반하는 이야기를 해주면 그것이 진실이라고 해도 외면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마치 이념에 사로잡혀 자신들에게 중한 것이 무엇인지 잊어버린 채 정쟁의 놀이개로 이용당하고 있는 어느 가난한 특정 지역의 사람들처럼 참 어리석은 것이다. 그 특정 지역이란 곳에는 생활에 꼭 필요한 운전면허 시험장도 없고 복합 쇼핑몰 하나도 없는데 자신들이 지지하는 정당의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그 특정 지역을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 폄하하면서 가난한 돼지의 진주목걸이 한다고 명품이 되나요 하며 지역비하 발언으로 무시를 해도 그들은 무시당했다는 느낌을 느끼지 못한다. 이념이라는 것은 참 희한한 것이다. 오늘 대통령 후보자 벽보를 보았는데 거기엔 아예 사회주의로 가자고 주장하는 자도 대통령 후보로 출마했다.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를 모태로 잉태한 나라이다. 통일이 되어도 자유민주주의 체제하에서 통일이 되어야 하는 것이 진실이다. 그런데 어찌된 것이 이제 민주화 운동이란 말은 마치 종북 좌파 주체사상을 의미하는 말처럼 느껴진다. 나만 이렇게 느끼는 것일까? 어쩌면 많은 좌파 매체들이 오랜 동안 그렇게 투영해 왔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렇게 느껴지는 것은 아닐까? 그래서 전광훈 목사같이 진실을 외치는 자가 이 어둡고 고단한 시대를 밝혀줄 횃불처럼 더욱 소중한 것이 아닐까?